그린 경사 잘 보는 법입니다. 자, 공이 있고 핀이 있어요. 그러면 한번 이렇게 정상적으로 보고 전체를 한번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난 뒤 삼각형을 그려서 공과 핀 옆모습을 한번 보는 겁니다. 그랬을 때 내리막인가 오르막인가 경사가 얼마나 있는가 여기 옆모습의 정보를 한번 읽고요. 그리고 공과 핀 이어지는 그 뒷선상을 가서 또 한번 경사를 읽어봅니다. 자, 이렇게 됐을 때 또 경사가 또 다르게 보이죠. 즉 세 군데에서 포인트를 집어서 경사를 본 후, 그리고 내 공 앞에서 스트로크 연습을 하고 이렇게 알아낸 정보로 퍼팅을 하게 됩니다. 살짝 내리막에 훅경사였어요. 그럼 이렇게 훅성으로 가다가 아쉽게 들어가지 못했네요. 자, 그린을 볼 때는 제일 낮은 지역에서 한번 봅니다. 그린을 올라가기 직전 부분이 대부분 낮거든요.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한번 좀 보시고요. 그리고 경사는 그 그린의 몽우리 같은 곳이 있습니다. 제일 높은 곳을 한번 체크를 해서 거기서부터 아래로 흐르게 되고요. 그린 전체를 보면 저기도 높네요. 그럼 저기서 당연히 아래로 흐르게 됩니다. 저쪽도 좀 높네요. 그러면 높은 곳에서 높은 몽우리가 있는 곳에선 당연히 다운힐일 것이다. 이걸 생각을 하시면서 퍼팅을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. 또 위쪽에 이렇게 공이 있어도 몽우리가 여기 있네. 그럼 당연히 다운힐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중간쯤에 약간 오르막은 있지만 그걸 다 감안해서 퍼팅을 해주시면 퍼팅 그린을 잘 읽을 수 있습니다. 또 그린 근처에는 항상 이렇게 물이 빠지는 맨홀들이 있어요. 그럼 이쪽으로 당연히 다운 경사가 이어진다라는 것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흘러서 내려가겠죠? 이상 그린을 읽는 법입니다.